안녕하세요. 허은아 후보입니다. 저는 이번 선거에서 새정치와 투표 참여를 독려하고 국민 여러분을 응원하기 위해 핑크 챌린지에 참여합니다. 네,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안전과 힐링입니다. 손 소독제에서 안전을 느끼셨다면 힐링은 핑크색에서 느끼시면 되겠습니다. 미래한국당의 힐링을 나타내고 비상하는 대한민국을 나타내는 이 스카프는 여러분에게 힐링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추천하는 다음 챌린지에 참여해 주실 분은 저랑 함께 홍보를 하고 있는 박대성 후보와 김보람 후보입니다. 비례는 무조건 두 번째 칸, 바뀌어야 미래가 있다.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